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도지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25원에서 연이은 상승 랠리 이후에 건전한 조정을 받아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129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도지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도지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요, 이 상승 추세 줄곧 이어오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이 강한 이 저항 작용을 했었던 이 상단 채널 돌파 안착 후에 지지받지 못하고 일시적인 눌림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 눌림은요, 비트코인의 건전한 이 조정으로 인한 큰 문제가 없는 이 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도지코인을요, 이 바닥권, 이 구간에서부터 추천을 드리고 이 40% 이상이라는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이 상단 채널, 이 구간에서 또 이 4일 전 영상에서 이 피보나치 되돌림 기준으로 0.618 이 구간까지는 열어두면서 이 최저가 타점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이 눌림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이 장대 양봉 모닝스타 패턴이 장악해주는 국면에서 진입을 해서 앞전에 이 상승만큼의 되돌림 상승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1차 수익 실현을 했었던 이 구간, 이 고점 구간 영상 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도지코인을요, 이 0.618 이 구간까지는 열어두면서 이 최저가 타점에서 이 분할 매수하고 이 눌림 구간에서 이 장대 양봉 이런 식으로 모닝스타 패턴으로 이 장악해주는 국면에서 진입을 해서요. 앞전에 이 큰 상승, 이 상승분만큼의 되돌림 상승을 추가적으로 가져간다 생각하고 도지코인의 선물 포지션까지 잡아간다면 몇백 퍼센트 또는 몇천 퍼센트 가져갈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 충분히 옵니다. 이 과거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이 상단 채널 이 구간에서부터 낙폭이 나와주면서 0.618 라인 이 구간까지 조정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제가 잡아드린 이 0.618 이 구간까지 이 정확한 매수 타점을 기다리면서 1차 진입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다른 분들과는 다르게 제 구독자님들은요, 이 구간에서 이 눌린 구간에서 이 손실 보시는 분은 단 한 분도 없으시고 앞전 이 구간에서 수익을 가지고 또 한 번 이 추가 매수 만들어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자신 있게 이 상단 채널 이 구간에서부터는 조정이 나오고 이 다음 구간으로는 피보나치 0.618 이 구간까지 낙폭이 나오기 때문에 무작정 매수하시면 안 되고 이 구간에서부터 매수 고려하면서 이 모닝스타 패턴이 나올 때 진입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후에 정확히 예상한 흐름 나와주면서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테고 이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요, 이전 영상들을 돌려보시거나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지금껏 추천드렸었던 내용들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010-5880-8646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상담, 들고 계신 종목이 타점이 문제가 없는지, 손실이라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분석해드리고 또 이 단기 이 급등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도지코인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이 채굴업자 매도 압력, 추가 하락 가능성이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 도지코인이 10월 이후에 회복세를 이어갔지만 이 채굴업자들이 이 보유자산의 상당 부분을 매도하고 있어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제기되었고 11월 24일 기준으로 도지코인 채굴자들의 이 총 보유량이요 46억 7천만까지 증가를 했으나 12월 둘째 주에는 뚜렷하게 감소를 하면서 12월 12일까지 도지코인 채굴업자들의 보유량은요 44억으로 감소했는데 이는 3주 동안 2억 4천만 개 이상의 토큰을 판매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 단기 낙폭 흐름 이어가고 이 건전한 조정을 만들어주면서 회복해줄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는 투자자들에게는 오히려 반가운 소식이고 이 도지코인의 채굴업자들의 매도 압력은요 추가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난 12일과 13일 사이에서는 이 채굴업자들의 보유량이 다시 1000만 개 증가하면서 이 채굴업자 자산의 순유출이요 유입으로 전환하고 있다라는 점은 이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된다고 합니다. 거기다 밈코인의 대장격 이 도지코인에 뒤이어서 밈코인 시장에 활력을 불어줄 기사가 나왔는데요. 밈코인 봉크 폭등, 이 도지코인이 비켜 국내외 거래소 잇따라 상장. 이 기사를 보시면요. 이 봉크코인이 대표 밈코인, 이 도지코인 자리를 넘보고 있다면서 국내외 주요 거래소에 잇따라 상장을 하고 일주일 새 무려 160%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즉 이런 밈코인의 폭발적인 상승 그리고 시장에서 관심을 이끌어주고 있다라는 점은 이 봉크코인 이외에도 시바이누, 베이비 도지코인 등 밈코인 테마 전환이 되면서 밈코인 대장코인 이 도지코인은요 굉장히 강한 매수세와 동시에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도지코인의 차트적 위치도요. 엘리엇 상승 1파, 2파, 3파 그리고 4파, 5파를 만들어가는 국면 또는 1파 그리고 2파 눌림 후에 3파 가장 큰 임펄스 파동 나와줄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도지코인 이 0.618 이 구간 부근에서 일시적인 눌림 후에 다음 상승 파동 랠리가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도지코인 아직까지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도지코인은 글로벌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선물 포지션까지 잡아간다면요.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 몇만 퍼센트 가져갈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 충분히 옵니다. 이 과거의 불장, 이 히스토리를 보면요. 알트코인들의 대폭등 시기에서는 NFT meta, 그리고 밈코인 meta, 웹3, P2E 등 다양한 메타가 전환이 되었을 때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처럼 뚜렷한 메타 전환이 없는 이 시기에서는요. 하나의 메타를 주도해 줄 수 있을 이 대장격 코인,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지금부터 눈여겨보면서 관심을 가지셔야지만 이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도지코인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위 채널 이 구간까지 우리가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세력들의 개미 터는 움직임, 이런 낙폭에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겠죠. 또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단기 낙폭 시에는 알트코인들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시고요. 이 도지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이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 또는 도지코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도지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도지코인, 밈코인들의 연이은 호재, 그리고 도지코인의 도지, 도지원, 이 위성 발사 등 다양한 호재, 재료와 더불어서 이 고점 구간에서 물량을 소화해주는 캔들, 그리고 낙폭 구간에서는요, 이 거래량 이탈 없이 건전한 조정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전과 동일하게 이렇게 눌림 후에 큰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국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지금 위치에서 무지성 개인 매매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거래소를 보시면요, 굉장히 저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보실 차트는 이 하이파이 코인 차트입니다. 이런 저조한 시장 분위기에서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 하이파이 코인이 506원에서부터 807원까지 급등 나오면서 무려 60% 이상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하이파이 코인을 누누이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렸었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순차적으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코인 매수 타점 보내드렸죠. 문자 보시면 제가 9월 2일 523원에서 매수 가격 잡아드렸고, 제가 종목 추천 문자 보내드린 시점으로부터 예상 시기보다 빠르게 움직이면서 50% 이상이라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즉 문자 받으시고 진입하신 분들은요, 단 하루 만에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 BTC 종목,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추천드렸었죠. 9월 1일 날 370000 라인에서부터 1393730 라인까지 상승률이 무려 270%가 넘는 이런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신규 상장 빔 나온다고 이 상장 첫날부터 강조드렸었고, 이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전과 동일하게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매수 타점 정리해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한 분 한 분 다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1일 오전 8시 55분에 문자 드렸으니까 단 2시간 만에 급등이 나오면서 200% 넘는 수익을 챙겨 가셨던 거죠. 최근 종목 추천드렸었던 종목들이 굉장히 빠르게 단시간에 연이어서 터져주었죠. 마지막으로 이 아크코인도 9월 2일 날 대략 제가 320원부터 463원까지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미리미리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아크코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28일 이날이죠. 320원 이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문자 드렸고 아크코인이 단 5일 만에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자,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루 이틀 또는 일주일, 열흘 안에 몇십에서 몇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장이 안 좋고 저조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상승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수많은 이 코인 생태계 안에서 이 급등할 종목들 갈놈은 갑니다. 다만 얼만큼 많은 코인들을 아는지가 중요하고 아는 만큼 보이는 거겠죠. 제가 그런 상승 국면 초입, 이 turnaround 직전의 종목들만 추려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가 지금껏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급등이 나온 코인들과 정말 동일한 패턴의 흐름으로 이 세력이 매집 중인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대략 시총이 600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이 매집하고 마음만 먹으면 쉽게 이런 식으로 큰 이 급등 랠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막 한 달 또는 두 달 뒤에 상승 나오는 이런 단기 투자 코인은요, 불장 아니면 절대 추천 안 드리고요. 그때그때 장세에 맞게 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이 고래 세력 진입 또는 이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 빠르면 3일에서 4일, 이 열흘 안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도대체 그 코인이 어떤 건지 제가 공개해 드릴 텐데, 그 전에 방금 보내드렸었던 문자, 나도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 미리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010-5880-8646 이 번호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이시는 것처럼 한 분 한 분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단기간에 급등이 임박한 종목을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금전 요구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답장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먼저 보내주셔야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작할 때 여러분들에게 깜짝 선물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선물이 바로 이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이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를 할 수 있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참고하시면 매매에 있어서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프로그램 사용 방법 원하시는 분은 문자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과 빠른 시일 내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종목까지 챙겨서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투자를 하시면서 기관이나 고래, 세력들은 도대체 어느 구간에서 얼마나 투자를 하고 매집을 크게 들어오는지, 타이밍이 언제인지, 또는 어느 코인의 매집이 가장 크게 들어왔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시죠? 바로 지금 보여지는 이 데이터 지표가 기관이나 세력들의 움직임, 매수 시그널을 확인하는 on-chain 데이터입니다. 이 지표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매달의 정보 이용료를 지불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유료 정보인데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대 자본, 블랙록, JP모건, 그레이스케일 등 큰 세력들의 자금 흐름들이 이 데이터 안에는 다 나오기 때문에 앞전에 급등 종목을 추천드리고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차트적 분석 이외에도 이런 수급, 거대 자금이 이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파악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표 보시면요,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지표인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굉장히 큰 이 고래 세력 매집이 들어온 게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들어오고 난 뒤에 추 4일 뒤에 무려 170%가 넘는 이런 강한 큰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현재 이 지표가 바로 이번에 또 한 번의 급등이 임박한 코인 고래 세력이 입장한 그 코인의 지표입니다. 보시면 앞전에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그래프가 굉장히 크게 주기적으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게 보여지실 텐데요. 사이버 커넥트 코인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대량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단 4일 만에 170%라는 상승이 나왔었죠. 그렇다면 현재 이런 식으로 크게 잦은 대량 매집이 들어온 이 코인은 몇 프로의 상승이 나올지 몇십 프로 또는 100% 이상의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즉 결국은 거대 세력이 들어왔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 발빠르게 선점을 하셔야 하고, 이번에는 차트를 살펴보시면요, 업비트에서 강한 급등을 주도해 주었었던 한 코인의 차트인데 이 차트 보시면요, 고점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낙폭 흐름을 이어오고 이 바닥권 구간에서 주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윗꼬리 매집봉과 동시에 거래량들이 크게 들어오고 마지막으로 개미를 털어버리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저점에서부터 이 고점까지만 봐도 상승률이 무려 300% 이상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알려드렸던 이 패턴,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에 거래량들이 들어옴과 동시에 이 매집봉들 출현하고 마지막으로 이런 이 개미 터는 조정, 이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강한 급등이 나왔었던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차트가 바로 오늘 공개해드리려는 코인의 차트인데요. 잘 보시면 이전 차트와 동일하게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 이 구간 구간마다 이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매집봉들도 주기적으로 출현을 했죠. 심지어 이전 차트보다 거래량은 훨씬 더 크게 들어와 주면서 이런 윗꼬리 매집봉의 크기도 훨씬 더 주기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이 개미를 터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이 구간을 돌파 이 직전의 모습이라는 것은요, 이전 차트처럼 이렇게 돌파와 동시에 강한 이 급등 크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 차트 이외에도 이 세력 수급 데이터 지표에서도 강한 수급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급등이 빠른 시일 내에 나와줄 수밖에 없고 최소 50%, 더 나아가서 100%, 200% 뛰어넘는 상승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 여러분들 급등 전에 빠르게 매집하셔야 합니다. 이 급등이 임박한 이 코인 정보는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아침이든 밤이든 시간 상관없이 실시간으로 연락 주신 분들 한해 순차적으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셔서 성공적인 투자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